Let's go.
아, 검정 색깔도 사버려 이거? 아.
나 넵튠 말고 다른 거 껴야겠다.
아 그래 맞아. 넵튠, 나 넵튠 쓰려고 했는데.
너 때문이야.
<laughs>
못 꼈어!
게임을 찾았습니다.
<laughs>
<laughs> 못 꼈어! <laughs> 선셋인데 닫지?
어... <laughs> 아, 문 닫지야.
아, 진짜. 넵튠 에바지.
오.
와, 조합 봐라.
와.
좋아. 어디로 가면 돼?
살벌한데? <laughs>
살벌한데, 그냥.
상대 벌써 쫄았어 지금.
음, 이미 쫄았어. 이미 쫄은 상태야.
<laughs>
아, 봐봐, 저거 봐.
상대 벌써 쫄았어.
쫄아가지고 지금 오멘 나왔잖아, 지금.
아. <laughs>
봐, 이름, 이름 봐봐. 호행이잖아. 쫄았어, 이미.
<laughs> 너무 정석 조합이다. 자, 가보자잉.
가보자잉. 아, 삥을 왜 자꾸 우리한테 날릴까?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너 내 삥 맞아볼래? 야, 있다, 있다, 있다. 하나 더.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아, 총알이 없어.
어그로만 끌어, 어그로만.
회복 중이야.
재장전 중.
둘 다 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치료 못해.
재장전 중.
나 총알이 없어. <laughs>
간다잉! 없어, 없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리와!
간다잉! 아, 어디 갔어? 아, 오멘.
나 스킨 먹어야 돼. 스킨 먹어야 돼. 아.
야, 먹을래, 이거?
훨씬 유리하다.
네, 날린다.
둘.
맞았어.
실명 성공.
잡으러 가는 거야 그냥. 좀 쏘네.
오케이, 비 간다.
<laughs> 오케이. 너 있어 있어.
오케이, 비, let's go.
거기 세이지 있어 세이지 있어 세이지 있어. <laughs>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네, 셰리프 이쁘네.
<laughs> 내가 전생에 왼손잡이였나봐.
어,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네, 날린다. 실명 성공. 네, 출동.
어, 잡았다.
날린다.
이건 이건 가야 돼. 오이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디디디디디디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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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메이데이.
재장전 이쪽이야.
야, 내가 잡으러 갈게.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갈게.
어, 아. <laughs> 오, 리얼.
나이스! <laughs> 내가 갈게. <laughs> 네가 해.
내가 해? 진짜 해?
응.
진짜지?
아,
<laughs> 진짜지?
알았어, 알았어.
후회하지 마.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빨리.
<laughs>
네, 네. 네가 사.
쉿. 아.
아, 이거 깨질 때까지 기다리지, 그냥.
재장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차들 어디 숨어있지?
다들 어디 숨어있지?
무결점 플레이.
어?
어.
야, 이러면 내 궁이 뭐가 되냐?
아, <laughs> 아 근데 궁 왜 씀?
야!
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
아니, 아니,
그냥 가자.
궁, 아니, 궁 왜 씀?
오멘 인포 안 지키지 않았어? 아니, 인포 안 지켰길래.
아니, 인포.
아니, 불만임? 내가 일 등임 지금. 불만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여기. 음. 아, 이런 싸가지 마라.
<laughs> 어딨어, 어딨어? 어에, 에, 예인병.
네, 출동. 시야 차단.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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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뭐야?
가져간다.
뭐야?
뒤에서 적발견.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그, 잡았다.
처치 완료.
가득 채우라고.
사이트, 사이트 하나 더 있지 않나?
야, 레이나 있어.
내가 처리하지.
비지점 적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네, 날린다.
새끼 맛 잘 쏘네.
준비 완료.
내가 더 잘 쏘네.
아, 나이스.
봤지?
<laughs> 그.
우. <laughs> 아, 개재밌네, 진짜.
재장전 중.
개꿀잼.
맨날 뭐야?
벤달이요?
네.
맞아요.
어, 이, 으야, 이야, 이야,
아! 아!
재장전 중.
이야, 아, 어, 맛있다.
<laughs> 뭔, 뭔 그거임?
저리 비켜. 출동.
카메라가 파괴됐다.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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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실명 성공.
나이?
아,
은폐.
공포 먹고. 뛰어.
야, 백사십팔은!
어머, 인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돈이야 저물이.
야, 나 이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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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라고, 게임을. 백사십삼은. 아, 백사십팔.
설치한다.
아, 진짜.
<laughs>
스파이크 확보.
웃어?
<laughs>
도착했어.
아, 너무 재밌는데? 어, 된다.
잠깐 기다려.
아이!
아, 뭐하냐?
장비 백업 좀 설정.
아, 먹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써볼래? 이것도 진짜 맞돌이거든?
뭔데? 그래. 네가 원한다면.
챔피언스 팬텀이, 아, 진짜 챔피언스 팬텀이 팬텀 중에 가장 잘 맞아, 진짜.
아, 진짜로? 나도 써봤어.
아, 진짜, 진짜로. 어.
아, 진짜, 진짜로.
네, 날린다.
아, 내가 가장 후회하는 게 이공이 안 산 거잖아, 챔피언스.
그런 거야?
아, 진짜라니까.
아, 진짜라니까?
시작.
아, 진짜라니까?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뇌진탕이다.
바로 뇌진탕.
더 잘 숨었어야지.
아, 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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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웃기네.
그 혹시 있잖아요. 사이퍼님, 여기 혹시 그, 그거 왜 깔은 거예요?
아, 네. 네네. <laughs> 아, 이게 마켓.
음, 그것 때문에 제트가 안 보였어요.
<laughs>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어, 이거는 에이스가? 아, 졌어?
졌어. <laughs>
야, 잘 좀 하자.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지금 꼴등이 자꾸, 아, 진짜.
<laughs>
아, 나.
죄송요.
비지점 적 발견.
잡았어! 잡았어! 저 새끼 잡아!
사냥 시간이야.
저 새끼 잡아!
잡아, 잡아.
재장전 중.
저 새끼 잡아!
늑대가 당했다.
아, 아, 씨.
잡았어!
잡았다잉.
시야기 발견 어디 숨어 있지?
다들 어디 숨어있? 우와! 쿠로나미! 예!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들어와, 들어온나, 들어온나.
세이지도.
재장전 중.
야!
아,
네가 자초한 거야.
이거지, 이거지.
아, 내가 잡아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어, 이거지. 야, 여기 챔피언스 팬, 그 팬텀 있다.
아우, 그냥. 아우, 씨. 콱, 막 그냥.
에? 에?
사냥 시작.
개새끼, 넌 뒤졌다.
응, 빠졌다.
들어와, 들어와.
빠졌어, 빠졌어.
정찰병이 당했어.
여기야.
마켓, 마켓, 마켓.
모두 제게 출한다.
에, 에.
발견.
<laughs>
난 날린다. 시야 차단. 아주 잘했어.
오른쪽. 마무리는 누나가 먹어야지.
눈을 가려주지.
맞지?
맞지? 가야지, 가야지.
바로 간다.
자신있게 가야지, 자신있게.
어.
아.
아, 에바지.
아.
아, 어, 아,
진짜 느낌 다 뒤졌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아,
호호.
오호.
맛있다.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이, 또 어디, 어디서 다 죽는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저기 미드.
보여줄게.
보여줘.
아, 근데 스파가 왜 저기 있냐. 아, 나 진짜.
아이, 감 다 뒤졌네, 아이.
아, 감다디 그냥. 아, 이씨.
<laughs>
이거 감 다 뒤졌다. 오, 깜짝, 오씨, 쏠 뻔했네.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보세요.
<laughs> 육될 뻔. 마무리는 가야지.
얘 근데 몰라. 어!
아, 예.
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
맛있거든 이거.
사냥 시작.
아이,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잡아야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다잉?
오호. 나이스.
진짜 근데 에임 존나 에바였음. 음, 쪼꼬야.
호야.
응, 초코 일로 와.
근데 왜 이름이 초코예요?
몰라요.
<laughs> 아, 까만 거보다는 어 쿠잉크가 낫지 않나 그러면?
아, 쟤 까매가지고. 쿠, 쿠앵크처럼 생겨서, 쿠앵크. 응, 별로야.
미드 나가버려 그냥.
<laughs> 아, 진짜 에반데? 아니, 문을 열면 되지, 왜.
오! 오!
아, 뭐해!
<laughs> 아니 왜 여기 있냐고!
시야 차단.
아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laughs> 오 쉣!
뭐하냐?
<laughs> 어, 홀리 퍽. 오! <laughs> 이 새끼 뭐야?
내가 처리하지.
끝장내.
오!
스파이크 설치.
개쩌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요루야! 아, 진짜 에바지, 이거는, 와.
아니 이게 뭔 게임이야?
내가 돌아왔다. 척.
아. 야, 그, 그 거리로 되겠냐?
<laughs> 쇼티가 쇼티가 왜 나오냐고. 아 뭐하는 거임? 아.
아, 레이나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미안해. 응?
What? <laughs>
뭐야?
아니 월샷에 뒤짐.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됐어.
어? 어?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어?
아, 까비!
어? <laughs>
아이씨.
까비요. 네, 까비요.
잘 좀 해봐.
진짜 잘 좀 해봐.
야, 잘 좀 해보라고.
<laughs> 아 지금 일 등 해주고 있잖아.
나만 믿으라고.
아, 니 뭐냐?
<laughs> 너 뭐 되냐? <laughs> 너 뭐 되냐?
아, <laughs> 오, 오, 센데.
난 일 등 되는데. 몰라.
귀엽다.
자, 다들 어디 숨어?
야!
<laughs>
네, 날린다.
그것도 스카이한테 죽냐?
<laughs>
사냥 시간이야.
아니 화면을 돌렸는데 나온 걸 어떡해.
아,
아 진짜 아다리 안 맞네.
네, 출동. 시야 차단.
안 해.
오!
스파이크 설치.
오 티엔티!
잘 숨었어야지. 시작이다.
좋아 좋아 좋아.
야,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적군이
진짜 진짜
오!
한 명 남았습니다.
할만 진짜 할만하다 진짜 할만하다.
오!
이야! 이야! 공기야.
그치.
이야. <laughs> 미드 없다.
야, 요루야.
없다.
요루야! 어, 스카이, 이 새끼, 이거.
퍼킹 퍼킹 요루.
어, 나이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우후!
가득 채우라고.
에이치 적발.
우!
시작.
아!
좋아, 걸렸군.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공주의 클러치 타임.
하필 잘하는 둘이 남았네.
벽 시야 차단. 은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laughs> 홀리 쉣. 오.
클러치. 궁극기 준비 완료.
미쳤다.
수비팀 승리. 나 너무 잘하잖아.
와.
고생했습니다.
그렇지. 다들 정말 잘하고 있어.
야, 좋았다.
와. 와, 개멋있네 그냥.
야, 근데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와.
어, 존나 멋있네.
존나 멋있네 그냥.